심무가애, 무가애고 무유공포. 마음에 걸림이 없으므로, 걸림이 없기 때문에 두려움도 없다. 반야심경의 이 구절은 짧지만 불교 수행의 최종 목적지와도 같은 내면의 자유를 선명히 보여줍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무소득, 즉 아무것도 얻으려 하지 않음에서 비롯된 평화입니다. 하지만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우리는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사람은 뭔가를 얻기 위해 사는 거 아닌가요? 노력하고 공부하고 돈도 벌고 관계도 맺고 모두 얻기 위해 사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현대사회는 성과 중심 사회입니다. 노력은 당연히 결과를 내야 한다고 배우며 자라왔습니다. 취업, 승진, 결혼, 명예, 성공. 그 모든 것이 얻어야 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자주 두려움과 불안, 그리고 좌절에 빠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얻지 못했을 때에는 실패라는 낙인이 따라오고 얻었을 때에도 그것을 잃지 않기 위한 불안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소득이 없는 것이 아니라 소득에 집착하지 않는 것. 무소득이라는 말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말의 진짜 의미는 이렇습니다. 얻기 위해 매달리지 말고 얻었어도 그것이 나의 전부가 아니며 잃었어도 그것이 나의 실패가 아님을 아는 것. 우리는 종종 성과가 곧 나 자신이라고 믿습니다. 시험에 붙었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승진해서 밀렸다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다. 좋은 사람과 결혼했다 나는 성공했다. 사람들에게 무시당했다 나는 실패했다. 이러한 생각들은 전부 획득 중심의 자아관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반야심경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삶의 방식을 제안합니다. 얻고 잃는 것의 흐름 안에서도 마음이 걸리지 않는 자유로운 상태. 마음에 걸림이 없을 때 두려움도 없다. 마음에 걸림이 없다는 말은 우리가 무엇을 얻지 못했을 때에도 괜찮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것은 현실을 무시하거나 무기력하게 살아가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무소득은 삶의 본질적인 목적을 결과 중심에서 과정 중심으로 바꾸는 전환입니다. 공부는 시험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아, 그 자체를 위한 기쁨이 될 수 있습니다. 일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세상에 기여하고 성장하는 장이 될 수 있습니다. 관계는 외로움을 채우기 위한 소유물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깊이 공감하고 지지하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무소득이란 무능이 아니라 무집착입니다. 그리고 그 무집착은 우리로 하여금 진짜로 살아있게 합니다.
얻고자 하는 것이 너무 많을수록 우리는 더 불안해지고 더 예민해지고 더 쉽게 상처받습니다. 하지만 얻음과 잃음의 바깥에서 자기 존재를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을 때 비로소 자유와 평화의 길이 열립니다. 삶 속에서 실천하는 무소득의 자세. 무소득의 삶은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결과보다 과정에 집중하기. 공부할 때 결과보다 오늘 배운 한 문장을 음미하세요. 일할 때 성과보다 내가 얼마나 진심을 다했는지를 바라보세요. 성공을 나 자신과 동일시하지 않기. 좋은 결과가 생겼다면 감사하되 그것이 나의 자격이라고 믿지 마세요. 실패가 찾아왔다면 돌아보되 그것이 나의 본질이라고 믿지 마세요. 잃는 연습을 해보기. 버릴 수 있는 물건 하나, 익숙한 습관 하나를 비워보세요. 이름 속에 남는 감정과 마주해보세요. 그 감정 속에 두려움의 뿌리가 숨어 있습니다. 무소득의 삶은 우리의 마음을 넓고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그 가벼움 속에서 우리는 오히려 더 깊이 연결되고 더 명료하게 바라보며 더 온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반야심경은 말합니다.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다. 이 구절은 단지 명상의 이상향이 아닙니다. 오늘 이 순간에도 삶이 조금 힘들더라도 성공이 잠시 멀게 느껴지더라도 당신은 이미 자유를 향한 길 위에 있다는 따뜻한 선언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반야의 지혜를 어떻게 자비와 연결할 수 있는지, 곧 관자재보살이라는 이름 속에 담긴 공감과 깨어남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